더 높은 섬김이란 그런 제목하에 저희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시는 더 높은 섬김, 봉사, 희생. 섬김, 봉사, 희생이란 단어는 서로 교환하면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더 높은 섬김이란 과연 무엇일까라는 그런 제목하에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예, 거기에 조금씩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나옥 사모님이 반주하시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본문 잘 못 읽었죠? 예, 그냥 우리 그냥 눈으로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다 보셨죠? 예, 유월절, 예, 중요한 단어 삼 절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좀 이 마리아의, 지금 마리아가 지금 그림의 밑에 이렇게 누워서 예수님의 발을 마리아의 머리털로 이렇게 닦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좀 그림을 좀 더 찾아봤는데 그렇게 많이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이고요. 네, 참고해서 테이블의 밑에 이 베다니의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거기에 향유를 붓고 본인의 머리털로 닦아내는 그러한 귀한 그림이다라고 염두에 두시고 오늘 본문 말씀을 상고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값도 지불하지 않고 구원받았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철저하게 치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우리는 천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영적으로 열심히 성장하고 성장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온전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자원하여 섬김의 삶을 살아감이 아주 마땅한 줄로 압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 사명은 한마디로 영혼 구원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오십 절까지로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공적인 사역은 종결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교제를 하셨고 제자 훈련을 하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고, 십팔 장부터는 예수님의 수난, 그리고 부활, 그리고 사역의 끝맺으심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중 마지막 한 주를 그때 발생한 많은 일들 중에서 섬김이란 무엇인가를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납하신 더 높은 섬김, 봉사, 헌신이란 희생이란 무엇인가라는 교훈을 저희들에게 오늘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게 시대의 배경 그리고 문화 배경을 간단히 소개하도록 합니다. 일 절 첫 부분에 유월절 엿새 전, 이것은 토요일 저녁 때라라고 안식일이 거의 끝나가는 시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절에 종려 주일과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이라는 시간을 알리는 이 부사구 말씀이 나오는데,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돌아가신 날을 가리킵니다. 유월절이 임박한 시간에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의 장소인 예루살렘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베다니를 방문하신 것은 이제 십자가의 사명, 영혼 구원을 감당할 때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미리 알고 있는 듯한 마리아는, 베다니의 마리아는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이것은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정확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이처럼 주님마의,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라는 신앙 고백이 있을 때 나는 나의 향유 옥합, 가장 귀하게 여긴 그것을 깨트려 주님을 섬길 수가 있는 것이죠. 삼 절, 그 시대의 관례 습관은 중요한 손님의 머리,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이 통상적인 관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물을 손님에게 제공해서 손님의 발을 깨끗이 닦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베다니의 이 마리아는 이러한 경건한 유대인들의 관습으로부터 완전히 어긋난 행동을 해서 모든 이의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는 것이죠. 삼 절 말씀을 보세요. 마리아는 여자로서 머리에 머리 수건 아무것도 쓰지 않았어요. 이것은 그 당시 풍습에 매우 어긋나는 일입니다. 게다가 남자들이 쳐다보도록 손을 내놓고 그리고 비싸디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또 게다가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해가 되시는가요? 그러나 본문에 나타난 이 베다니의 마리아는 예수님께 깊이 헌신하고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네가 남자들 앞에서 자기의 머리를 푼다는 것은 유대 관습에 어긋나는 일이었죠. 그러나 마리아는 관습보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더 강한 여인이었습니다. 삼 절에 나와 있는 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은 십이 온스, 약 삼백삼십육 그램에 해당되는 엄청난 양입니다. 보통 한 개의 향유병에는 겨우 일 온스 정도의 향유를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마리아는 약 열두 병 한 근의 엄청난 양의 향유를 쓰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평가가 분명히 보여주듯이 장정 일 년치의 임금에 해당된다는 매우 값비싼 양의 향유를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의 발에 부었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있습니다. 오 절에는 비싼 낭비에 대한 탐욕, 탐심, 부정직한 가룟 유다의 불평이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말한 삼백 데나리온은 장정의 일 년치의 품삯, 즉 삼백 일의 월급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칠 절 말씀에서 저 마리아를 가만두어라. 나의 장래 치를 날을 위하여 이를 간직하게 하라. 유대인들은 장례 때 시체에 기름을 바릅니다. 방금 전에 예수님의 언급은 마리아가 그 향유를 약간 남겨두었다는 뜻이 아니고 마리아가 행한 일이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으로 간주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본다면 가룟 유다는 무엇보다도 이 향료가 이렇게 소모, 없어져 버렸다는, 되었다는 데에서 이 가룟 유다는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베다니의 마리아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마리아는 깊이 헌신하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관습보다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더 강한 여인이었습니다. 자기의 물질을, 자기의 몸을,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드린 헌신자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행동을 더욱 높은 봉사로 헌신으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받으시는 더 높은 섬김, 봉사, 희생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킬까요? 주님께서 받으시는 더 높은 섬김은 첫 번째로 전심전력, 백 퍼센트全心全意, 팔십 퍼센트 어느 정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올인 하는, 무엇인가를 다 하는 섬김이요 봉사요 헌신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는 예수님을 대하는 마리아의 사랑과 복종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나사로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린 마리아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별명은 발 앞에 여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경청했고, 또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발에다가 삼백 데나리온, 즉 장정의 일 년 봉급의 가치가 있는, 한국 돈으로 따져보니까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향유를 부었고, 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의 어려움을 하소연을 했고, 모두 다 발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행한, 행한 그런 발 앞에 여인이었습니다. 이 마리아의 드림, 헌신, 섬김은 자신의 물질을 아낌없이 바침이었고, 자신의 몸을 바치는 행위였으며, 자신의 온 마음을 주님께 드린 바침이었습니다. 유대의 풍속에는 여인들이 그 머리털을 푸는 것을 치욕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러한 소중한 머리털을 풀어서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격 안 되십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을 높이고 자기를 철저히 낮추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전심전력을 다해 아낌없이 주님께 바쳤습니다.
주님께 더 높은 섬김, 즉 자신의 전심전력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조금의 아낌도 없이 그렇게 마리아는 주님을 섬겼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시는 더 높은 섬김이란, 두 번째로 향기로운 냄새를 풍기는 섬김이요 봉사였고 헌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혜서인 탈무드에는 미드라시 코헬렛이라는 그런 내용, 그런 부분에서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좋은 향수 냄새는 침실에서 식당으로 퍼져가고 좋은 이름은 세상 이 끝에서 저 끝으로 전하여 간다. 맞습니까? 좋은 향수 냄새는 침실에서 식당으로 퍼져가고 좋은 이름은 세상 이 끝에서 저 끝으로 전하여 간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그리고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로부터 십삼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부터 구 절, 이 내용은 오늘 본문의 내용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는 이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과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 이 말씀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같은 내용으로 기술하다가 왜 이렇게 엄청난 예수님의 마리아에 대한 평가가 생략되어졌는가 좀 생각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이나 마가복음 십사 장 이 구 절 말씀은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 마리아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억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마리아가 행한 일도 함께 말하여 그 마리아를 기억하라, 기념하라. 엄청난 그런 마리아에 대한 그런 축복의 평가가 상당히 높은 그러한 내용이 예, 마, 마태 마가복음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의 향기로운 섬김의 냄새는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향한 마리아의 전심전력의 섬김, 주님께서는 이 섬김을 보다 높은 차원에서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리아의 아름다운 사랑의 행동은 후대에도 전해졌고, 그리고 약 이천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이 향기로운 섬김의 냄새는 오늘 우리에게까지 풍겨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위에 전심전력으로 드린 헌신적인 봉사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토록 높이 평가하시고 인정해 주십니다. 본문 사 절 육 절에서 가룟 유다는 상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않았냐며 오히려 마리아를 핀잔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시는 예수님은 유다의 본심을 아십니다. 가룟 유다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자신이 맡은 돈궤에서 돈을 마음대로 꺼내 쓰는 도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내 자신의 부패한 마음과 죄는 보지 못한 채 오히려 다른 사람의 헌신을 질투하고 비난한다면 우리도 가룟 유다와 다를 바가 없겠죠. 오늘 주인공 마리아는 오직 예수님께 대한 감사, 사랑, 봉사의 일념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전부를 드렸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이 섬김을 보다 더 높은 차원의 섬김으로 받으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 당시의 장면을 잠깐 떠올려 보았습니다. 머지않아 곧 맞이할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계신 예수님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 마리아의 행동에서 얼마나 큰 위로를 받으셨을까, 저의 피부로 느껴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을 위해 전심전력을 다해 바친 마리아의 헌신적인 섬김, 봉사는 예수님께서 높이 높이 인정해 주셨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예, 참으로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와 같은 더 높은 섬김에 대해서 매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제 자신이 변화되어질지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시는 더 높은 섬김이란 세 번째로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을 이해하고 준비한 섬김, 드림, 헌신이었습니다. 대속, 사순절, 신동집사님이 기도하신 대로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기간을 보내면서 한 책에서 이 Lent, 사순절이라는 영어 단어이죠. 이 Lent라는 단어와 관계가 있는 단어는 렌즈, 안경의 렌즈를 가리킨다라는 그런 코멘트를 들었습니다. 이 렌즈가 어떤 색깔이냐에 따라서 사물, 사물이 어떠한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 렌즈, 렌트, 렌즈, 어떤 안경을 끼고 있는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렌즈로 저희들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요? 예, 예수님의 대속, 예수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해주신 죄값을, 저희들의 죄값을 대신 속해 주신 그 렌즈로 이 렌트, 이 사순절을 보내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저기 나와 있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그녀를 가만두어, 마리아를 성가시게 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가룟 유다, 너, 너는 결코 마리아가 하는 그 행동을 너는 결코 이해 못할 거야. 가만히 내버려 두어 라는 말씀이 십이 장 칠 절에 숨겨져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가룟 유다는 도무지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을 이해 못할 겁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했다라는 것이 누가복음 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리아가 행한 일이 곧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한 것으로 간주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마리아에게 핀잔을 주고 있는 가룟 유다를 향해서 이 일은 자신의 장례를 위한 일이니까 마리아를 그냥 가만히 놔두라는 엄청 엄격한 가룟 유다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마리아는 그렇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수 있었을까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사십이 절 이렇게 나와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는 이름하라.
같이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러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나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아멘. 삼십구 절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또 발치에 나오죠. 그의 예수님의 말씀을 듣더니, 이러한 태도를, 이러한 철학을 이 마리아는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발자취에 얼마나 근접한 거리입니까? 너무나도 예수님을 사랑했던, 섬겼던 그러한 마리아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어떻게 주님을 섬기는 일에 대하여 자세히 말씀합니다. 이 본문에서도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언니 마르다가 게으른 여동생 마리아로 인해서 예수님께 불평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부드러우면서도 그러나 단호하게 대답하셨습니다. 그의 대답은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 근심하는구나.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했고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이 대답을 쉽게 예를 들어본다면 점심 식사 때가 되었습니다. 간단한 식사, 다시 말하면 김치와 혹은 김도 충분한데, 그러나 마르다는 멋지고 건화한 정식, 황제 밥상을 차려놓고 분주하게 애쓴다는 그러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했다고 하겠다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마리아가 선택한 이 일은 휘황찬란한 식탁을 마련하는 것보다도 더욱 중요한 선택이었다는 뜻이죠.
결정적인 순간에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수 있는 진정한 섬김의 삶을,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발 앞에서 아주 근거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교훈을 다시 상고해 보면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섬김이 예수님으로부터 배울 시간이 전혀 없을 정도로 너무 바쁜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 예수님을 더욱 공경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욱 섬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전심전력의 행동을 더 높은 봉사, 더 높은 섬김, 더 높은 희생으로 받으신 것입니다. 팔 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결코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선 사업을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선 이상의 일을 여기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이 세상에는 가난한 자가 없을 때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속해 주신 이 일은 인류 역사상 오직 오직 단 한 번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가난한 자에 대한 자선, 도움 이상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믿음은 그 무엇보다도 먼저 앞서 선행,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늘 중요한 일과 급한 일을 구분해야 합니다. 나의 의로움보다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 먼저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 구원을 위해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만 나의 영혼도 살고 이웃도 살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섬김은 전심 전력을 다하는 섬김이고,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의 섬김은 향기로운 냄새를 풍겨야 된다는 섬김이 되고, 세 번째로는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을 바로 이해하고 감사하며 준비하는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오늘 저희들에게 주는 그러한 교훈이라 믿습니다. 이 교훈이 저희들 삶 가운데 항상 좌지우지하셔서 저희들의 삶을 이렇게 컨트롤하는, 컨트롤 되어지는 그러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